아까 저기 안 먹은 거 하나 있었죠? 꽃을 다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안 먹고 지나쳐오는 이게 괴물 잡듯이 꽃을 먹는 거. <laughs> 괴물 잡듯 꽃 먹는 것 같아. 뭔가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. 저기 꽃 뭉태기 하나 안 건드린 거 있었는데 이거다. 허이, 허섭, 섭. 어이구야. 야, 진짜 이 꽃의 목적은 뭘까? 그래도 이게 갈 수 있는 데가 제한은 돼 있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서부터 다시 진입을 하는 거네. 이쪽에 꽃을 건드리면서.
야, 못 먹은 꽃 다 먹고 가야지. 급커브 간다. 출발, 출발, 출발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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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저거 건드려. 그렇지, 건드렸어. 이런 걸 하면서도 사람이 집착을 하게 된다. 아이고 참, 저걸 다 먹어야겠다는 강한 집념. 어떻게든 꽃을 한 번 더 건드려 보겠다고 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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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만든 데는, 스튜디오는 저기 아마 갓 오브 워 만든 데일걸요? 모르긴 몰라도. 저희가 목적지인가봐. 실제 뭐 만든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요. 산타모니카니까 여기도 레디했던 거기 맞을걸요? 네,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 맞아요. 호이. 그냥 이렇게 쫙 밟아서 시원시원하게, 하지만 안 놓쳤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자연을 뛰다니듯이. 야하.
그렇게 그는 나에게 다가와 한 줄기 꽃이 되었다. 아, 이쁘다. 야. 아, 꽃이 피면서 집안에 밝게 밝게 아주 그냥 이쁘게 집안도 분위기가, 그죠? 바나님한테 전화를 하래서 이 감성을 전하라고요? 네가 지금 바나나 얘기하자마자 이 감성이 깨졌어. 너 체금시킨다. 왜 이쁘고 아름다운 거 보는데 쓸데없는 소리를 해요. 아, 이 사람들이 관종이야, 관종. 특히나 넌 진짜 나쁜 놈이야. 오충병이 넌 진짜 나쁜 새끼야. 아이씨. 야, 어떻게 이렇게 흥을 깰 수가 있지? 어? 망나니보다도 못하게 흥을 깨다니 이런. 갑자기 이게 액션 게임처럼 보이잖아. 꽃을 다 밟아야 될 것 같아. 너 때문에. 어이 새끼가. 재밌게 잘하고 있는데. 그리고 내가 다른 BJ 얘기하지 말랬죠. 하지마. 절대로. 그게 우리 클럽이건 뭐고 하지마. 한 번 더 경고합니다, 여러분. 얘기하지마. 내가 말하기 전까진 하지마. 니들 스스로. 자격이 없어. 그럴 자격이. 그러다 나중에 빨아놔서 성질내면 어쩔라 그래, 니한테. 너 이 새끼야, 너 뭔데 난 내 이름 이 새끼가 막 이러면 어쩔라 그래. 하여간 오충병이, 아이 저거 진짜 씨.
저 새끼 군대를 꼭 가야 되는데, 아, 면제를 받아가지고. 안 되겠어. 깨진 감성을 다시 찾아야겠어. 어플이요. 지금 스토어에서 작업 중에 있어가지고 잠깐 내려가 있어요. 일단 여기 파란 꽃도 있네. 근데 어플 그 내려간 거 APK 파일만 받아다 드리면 되나? 받으실 분들? 드롭박스 같은 걸로? 미치 다이어라는 사람이 제작자라고요? 그 사람 무슨 약을 먹은 거지? 정신이 혼미해진다. 핑크꽃은 먹으면 이렇게 막 튕겨져 나가네. 희한하게. 이 흰 꽃, 흰 꽃. 이 흰 꽃들을 먹어야 되는데 테두리를 돌면서. 아, 이 꽃 먹기 힘들다. 근데 진짜 꽃 먹는 게 쉽지가 않구만. 막 날아가. 아무거나 막 먹어야겠다. 귀찮다. 여러분 선풍기 틀고 보시면은 진짜 자연의 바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비록 선풍기지만. 나도 한번 느껴봐야겠어.
아, 이런 느낌인가? 아, 젠장. <laughs> 오, 이렇게 오토로 먹어지네? 근데 큰일 났어. 어떤 꽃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이제 모르겠어. 이 잡듯 쥐 잡듯 다 먹고 다녔어야 되는데 지금 막 이제 대충대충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뭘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? 뭐 이상한 데로 왔는데?
아, 이제 슬슬 멀미가 와요? 그죠? 빠른 데서 좀 그렇죠? 봉지를 들고 보래. 진짜 넌 진짜 애들이 널 왜 미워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. 왜 눈치를 못 채니? 어? 아, 이 답답이 저거 진짜 아우. 거의 뭐 순수 멍청이야. 순수 멍청이. 아, 웃겨 죽겠어 쟤 때문에. 저게 컨셉이면 다행인데 실제로 저렇더라고 쟤는.
너무 착해 애가. 야, 이쁘다. 근데 이거. 야, 네, 현실보다 이쁘죠? 왜냐면 현실은 여러분 저런 거 풍차 같은 것도 비 맞고 하니까 이렇게 페인트 벗겨지고 그런 것도 있고요. 이렇게 뭐야, 이렇게 풀 자란 게 높이가 다 일정치가 않아. 벌레가 파먹어가지고 다 썩은 것도 있고. 나 네 번째 꽃이네. 이게 물론 꽃을 피울 때 아까 보니까 뭔가 이렇게 있는 걸 다 쥐잡듯이 잡으면은 꽃도 피고 꽃잎 같은 것도 몇 개 더 자라는 것 같아요. 현실에서 저런 데를 가려면은 실제로 볕 잘 들고 바람 잘 불고 비도 적당히 오면서 사람이 없는데 그런 데를 가면 아마 그나마 있을걸요? 근데 뭐 1박 2일 한번 나왔다 하면 쥐잡듯이 가서 그 동네 다 쓰레기통 만들고, 뭐 개인적으로 1박 2일이란 프로그램을 그렇게 싫어해요, 저는. 그래서 PD가 어떻게 한번 자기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적당히 해야 되는데 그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잖아. 그 마을 특산물 다 멸종시키고 <laughs> 어느 적당선을 해야 되는데. 옛날 1박 2일은 재밌었는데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진짜 별 볼일 없는 시골 가서 이렇게 힐링하는 느낌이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 관광지 만들어서 마을 조지고 다니기로 바뀌어가지고 꼴보기 싫더라고. 이번엔 무슨 꽃일까 근데? 와, 불 켜지네? 꽃 다 피웠나 여기?
저기 내 눈에 뭐가 보였어. 이게 뭐지? 시작점이었나 이게? 이게 시작점이었나 보네. 저기인가?